자, 이번 시간은 삼각형의 외심입니다. 삼각형의 외심. 자, 삼각형의 외심에서 우리가 첫 번째 챙겨야 될 거는 외접원이라는 말이에요. 외접원. 자, 외접원이라는 거는 삼각형에 지금 여기 보이시죠? 삼각형. 여기 삼각형이 있어. 그지? 여기 삼각형 바깥쪽에 여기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 바깥편. 그러면 삼각편 안쪽도 있고 바깥쪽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삼각형 안쪽은 요쪽을 말하는 거겠죠. 요쪽을 안쪽이라 그러고요. 요쪽을 바깥쪽이라고 그럴 겁니다. 됐죠? 삼각형 바깥쪽 이쪽에서 접하는 이라는 거. 자, 바깥쪽에 있는 원들을 한번 몇 개 그려볼게. 그냥 여기도 바깥쪽에 있는 원이야. 요렇게. 여기도 바깥쪽에 있는 원이고 여기도 바깥쪽에 있는 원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바깥 원이니까 얘는 외원이라고 부르면 되겠죠. 바깥 원이니까. 그런데 바깥에서 특별하게 얘는 무엇 한다고? 접한다 그랬어요. 접한다. 요게 중요하겠지. 접한다는 건 어떤 두 선이 스쳐 지나가는 걸 말해요. 이렇게 톡 지나가는 거. 어떤 두 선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거를 우리는 접한다 그래요. 이렇게 한 번씩만 지나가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접한다 그러거든요. 접하는 원이니까 외접원이 되는 거야. 빨간색 외접원이 되겠죠. 그때 중심, 그 원의 중심을 우리는 외심이라고 합니다. 뭐 얘도 마찬가지죠. 여기 삼각형이 분명히 보이실 거고요. 삼각형 바깥쪽 편에 빨간색 원이 있는데 그 원이 스쳐 지나가고 있으니까 외접원이라 그러고 파란색을 외접원의 중심이라고 한다. 외심이라고 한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가장 중요한 거. 선생님 뭔데요? 원의 의미를 가지고 푸는 겁니다. 원. 원이 뭡니까? 여러분, 원. 원이 뭐죠? 동그라미. 응, 동그라미. 동그라미도 뭐, 동그라미? 뭐 틀렸다고 말하기 되게 애매한데 진짜 미안하지만 틀렸어요. 동그라미는. 동그라미는 원이 아닙니다. 수학에서 말하는 원은 동그라미가 아니고요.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원이라는 녀석은 한 점에서, 그걸 우리는 중심이라고 부를 거야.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 그 일정한 거리를 우리는 또 반지름이라고 부르죠. 반지름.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진 점의 모임, 이거를 우리는 원이라고 할 겁니다. 자, 요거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자, 암기하셔야 돼요. 쓰면서 스톱하세요. 암기하세요. 아이고, 스톱하세요. 암기하세요. 지금 알고 있으니까 넘어가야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부탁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실전에서 원이 나오면 원의 이 뜻만 가지고 문제를 푼다 그러거든. 그 원의 뜻만 가지고 문제를 푼다는 건 어떤 거냐면요.
원 위의 점이 이렇게 주어지잖아. 여기 원 위의 점, 여기 원 위의 점. 원 위의 점이 주어지면요. 원 위의 점이 주어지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요. 뭐야 이게? 잠시만요. 뭐가 이상하다. 원 위의 점이 주어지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여기 원 위의 점이잖아. 어메! 여기 원 위의 점, 여기도 원 위의 점, 여기도 원 위의 점. 이렇게 원 위의 점이 주어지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원의 정의를 이용하는 사람들이니까 원 위의 점이 주어지면 우리는 중심까지 이어서 무엇하다? 길이가 같다라고 이용할 거야. 길이가 같다. 자, 길이가 같다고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 여기를 편의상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합시다. 그리고 요 원의 중심을 O라고 부를게요. 뭐 외접원의 중심은 보통 O라고 많이 표시하는데 이유는 외가 바깥이니까 영어로 아우터잖아요. 그죠? 아우터. 그 첫 글자를 O로 따가지고 외심은 O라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삼각형이 있어요. 그죠? 분명히 이 세 개의 삼각형이 있는데 이 세 개의 삼각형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삼각형 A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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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BCO, 그 다음에 CAO가 있는데 얘들이 전부 다 어떻다는 거죠? 얘들은 전부 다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이거야. 요걸 이용하는 게 끝입니다. 됐나요? 자, 요것만 알고 계십니다. 그림을 계속 그리면서 열심히 연습하시면 되는 거지. 됐어요? 자, 다음 거로 넘어갑시다. 그러니까 삼각형 외접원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하는 건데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는 외접원이 주어지면, 다시 외심이 주어지면, 삼각형의 외심이 주어지면 무엇 하라고? 외접원의 중심에서부터 전부 다 선을 찍찍찍 그어주라고 그랬어요. 세 꼭지점까지 연결시켜 줍니다. 그죠? 왜냐면 쟤들은 삼각형의 꼭지점이기도 하고 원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연결시키고 나면 여기 세 개의 삼각형이 전부 다 뭐다고? 뭐라고? 그렇지. 걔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세 개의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자, 해보자고요. 첫 번째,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같겠죠. 그 다음에 여기 X표 한 거랑 여기 X표 한 거랑 또 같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우리가 뭐 할까?
세모 아까 세모, 세모, 세모 했을 때 요 세 삼각형이 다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밑각의 크기가 같을 거야. 괜찮죠? 그지? 밑각의 크기가 같아. 여기까지 문제 없잖아. 오케이. 밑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알아야 될 거. 또 뭐 있습니까? 우리 또 알고 있는 성질. 접으면 포개어진다 그랬잖아. 그래서 수직이등분선 그리겠죠. 짜자자잔. 그지? 수직이등분선 이렇게 쑥 그을 거야. 여기 또 수직이등분선 쑥 요렇게 그을 거고, 여기도 수직이등분선을 쑥 그을 겁니다. 자, 그럼 당연히 여기 직각이 될 거야. 여기, 그죠? 여기 직각이 될 거고, 여기도 직각이 될 거고, 여기도 직각이 될 겁니다. 보나마나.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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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서로 같아지겠죠. 자, 이 그림을 계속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길은 같고. 자, 그럼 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 여기가 O. 자, 그림 그리면서 해주면 좋아. 그림 그리면서. 나는 정리를 해 드릴 건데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자, 한번 해볼게요. OA랑 누구랑 같지? OB도 같고 OC랑 같아. 갑자기 왜 A가 나오냐? OC랑 같아. 얘도 잘못했네. 미안합니다. 자, 왜 같냐? 왜 같은데? 얘는 반지름으로 같은 거지. 반지름으로. 그렇지. 그 다음에 또 있어. 또 챙겨야 될 거. 또 뭐 있을까요? 그렇지. 그거. 각. 각 시작. OAB랑 OAB랑 누구랑 같다고? OBA랑 같아. 그지? 당연하지. 그 다음에 OBC랑 또 누구랑 같죠? 왜 이걸 돼 있자고? 이상하다. OBC랑 누구랑 같죠? OCB랑 같아. 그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OA, OBC랑 OCB 이렇게 하지? 그 다음에 또 시작. OCA죠. OCA랑 누구랑 같지? OAC랑 같아요. 얘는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 되는 거야. 그지? 예. 그 다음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또 추가적으로 여기를 우리가 A, B, C, D, 여기를 E, 여기를 F라고 한다면 각 A, B, O는 다 적을까요? 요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D 할까요? AD. AD랑 누구랑 같지? DB랑 같고요. 당연한 거잖아. 그죠? 2등분 되니까. 그 다음에 BE랑 CE랑 같고요.
그 다음에 CF, CF랑 AF랑 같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건 그림을 그리면서 해주시면 좋겠다. 그림을 그리면서 어떻게 그림을 그릴 거냐면 여러분 요런 그림을 계속 그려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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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림 요런 식으로 그림을 계속 그려주시고, 하나 재미가 없는데 여기 각의 크기가 같다, 각의 크기도 같다 라는 표시도 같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한번. 자, 한번 봅시다. 그냥 원을 그리세요. 원을 하나 대충 선으로 이제 대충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원을 이렇게 하나 그리고요. 삼각형을 하나 그린 다음에 말로 하는 거야. 자, 외접원의 중심, 외심이 주어지면 삼각형의 세 꼭지점까지 떨어진 거리는 반지름으로 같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밑각의 크기가 같고, 자, 말하는 거랑 손이랑 잘 맞아야 돼. 그 다음에 수직 이등분 선이 서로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래서 반띵되고 반띵되고 밑변이 다 반띵된다. 됐죠? 한 번 더. 지금 이거 연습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이것만 하시면 된다. 외우는 거야 거의. 이걸 그리면서 다시 원 하나 그리고 삼각형 대충 하나 그리시고요. 꼭지점이 주어지면, 외심이 주어지면 세 꼭지점까지 연결시킨 거리는, 떨어진 거리는 같다. 그래서 각의 크기가, 밑각의 크기가 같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 다음에 외심에서부터 밑변까지 수선을 그으면, 밑변까지 수선을 그으면, 변끼리 수선을 그으면 전부 다 2등분 된다. 2등분 된다. 2등분 된다. 이런 식으로 표시해 주시면 돼요. 됐지? 이런 식으로. 자, 요게 우리가 쭉 정리된 거야. 한번 쓱 한번 볼래요? 쭉 한번 보세요. 네, 요거를 여러분이 계속 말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연습하시면 돼요. 됐지? 자, 이번엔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얘는 누가 봐도 무슨 삼각형입니까? 얘는 예각삼각형일 것 같죠? 예각삼각형. 자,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될까요? 얘는 둔각삼각형이 될 것 같아요. 그죠? 둔각삼각형. 둔각삼각형. 자, 예각과 둔각삼각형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볼게요. 외접원의 중심은 어디쯤에 있을까요? 외접원의 중심을 잡을 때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뭘까? 반대로 세 꼭지점까지 떨어진 거리가 어디쯤에 있을까요? 하는 거예요. 세 꼭지점까지 떨어진 거리가 같은 거 어디쯤에 있을까요? 요쯤에 있지 않을까요? 요쯤에? 그냥 삼각형 까만 것만 봐도, 그지? 여기랑 여기랑 떨어진 거리가 같아야지. 떨어진 거리가 같아. 아, 요쯤에 있겠네요. 그죠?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으니까 이렇게 찍 찍, 찍, 떨어진 거리가 같다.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지. 그치? 조금은 안 맞는 것 같아요. 한 요쯤으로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둔각은 어디쯤에 있을까? 세 꼭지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같으려면은 얘 둘이 같고 얘 둘이 같고 한 요쯤에 있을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떨어진 거리가 같다 그러면 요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그지? 자, 여기서 우리가 챙겨야 될 거는 예각은 항상 삼각형 내부에 이렇게 있고요. 둔각은 삼각형 바깥쪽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외울 필요도 없어요. 떨어진 거리가 같은 지점을 우리가 잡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거든. 자, 그 다음 요 세 번째 녀석을 한번 볼까? 그러면 세 번째 녀석은 뭐 누가 봐도 직각삼각형 같습니다. 그죠? 직각삼각형. 이 직각삼각형에서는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는 거죠. 떨어진 거리가 같은 지점이 어디쯤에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떨어진 거리가, 어? 좀 뭔가 느낌이 좀, 에? 응? 이상하지? 떨어진 거리가 같다? 웽? 떨어진 거리. 아, 한 요쯤에 있는 것 같은데? 요쯤에? 어? 그지 않니? 왠지 그런 것 같은데. 떨어진 거리가 요렇게 되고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세 꼭지점까지 떨어진 거리가 같은 게 요렇게 있어. 좀 특별하죠? 특별하지? 아니야. 특별해. 특별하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3개가 안 생기고 2개가 생기네. 예각삼각형일 때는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3개 생겨서 여기 크기가 각이 같다, 각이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도 있고 그랬는데, 둔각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바깥에 있어서 뭐 그닥 뭐 생각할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직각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2개 생기고요. 그래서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같아요. 아이고, 잘못했다. 여기 각이랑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같아. 그지? 당연하잖아, 여기까지. 근데 xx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냐면 여기는 2x가 될 거야. x 두 개 있는 거랑 같을 거야. 동글뱅이 동글뱅이니까 여기는 동글뱅이 두 개 있는 이 동글뱅이랑 같을 거야. 외각이니까. 맞아? 두 개 더하면 이 동글뱅이. 두 개 더하면 얘 둘의 합이랑 얘랑 같으니까 2x 이렇게 될 거야. 다르게 봐도 돼요. 이게 직각이니까 동글뱅이 x를 더하니까 얼마가 되지? 90도가 되겠죠. 직각이니까. 그럼 여기는 몇 도지? 180도니까, 그죠? 동글뱅이 두 개, x 두 개 있어야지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직각은 빗변의 중점에 있다는 거죠. 자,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재빠르게. 자, 얘는 지금 누가 봐도 예각이라서 어느 쪽에 있다고? 삼각형 내부에 있을 거야. 그죠? 삼각형 내부에, 이게 삼각형의 내부에 존재할 거라는 거.
이런 식으로 축축축축 축축축 축. 느낌이 그렇잖아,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둔각삼각형이라면 왠지 중심은 한 요쯤 어딘가에 있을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떨어진 거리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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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같을 것 같다. 직각삼각형이다. 그죠? 여기가 직각입니다. 누가 봐도 직각삼각형. 이 직각삼각형에서는 어디에 있다? 한 요쯤에 있을 것 같다. 요쯤에. 그래서 떨어진 거리가 모두 같은 녀석이 빗변의 중점에 있다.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거 무지무지무지 무지무지무지무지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삼각형의 종류에 따라서 외심 위치가 다른데 특별히 직각삼각형의 외심의 위치 이거 되게 중요하다. 빗변의 중점에 있다는 거. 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했던 거를 슬쩍 한번 보면요. 요 그림, 첫 번째 요 그림에 대해서 여러분 조금 정확하게 그림을 그리면서 연습을 해주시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삼각형의 외심에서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거. 그리고 삼각형의 외심의 위치 중에서 특별하게 직각삼각형의 위치는 정말 정말 좀 소중하게 다뤄주자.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크게 개념은 다 잡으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